핵심 내용만 집중해서 배우는 Power Grammar.
Chapter eleven 형용사와 부사. Unit one 형용사의 용법과 위치. 함께 공부하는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윤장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형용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형용사는 뭐라고 나와 있나요? 명사의 성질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나와 있죠. 그 명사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면서 우리 형용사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해요. A. 형용사의 용법으로 갑니다. 일. 한정적 용법. 자, 여러분 이 표현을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요. 형용사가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직접 수식하는 경우를 말해요. 이때 형용사는 수식하는 명사의 성질이나 상태가 어떤지 의미를 더해주죠. 두 번째 문장을 볼게요. Henry is not an active person. 헨리는 아니다, 활동적인 사람이. 형용사 active가 뒤에 명사 person을 수식하고 있죠. 헨리는 어떤 사람이 아닌 거죠? 활동적인 사람이 아닌 거죠. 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 문장을 볼게요. I'd like to go somewhere exotic this vacation. 나는 가고 싶다. 이국적인 어딘가로. 이번 휴가에. 자, 나는 휴가로 어디를 가고 싶다고요? 형용사 exotic 이란 단어가 이국적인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국적인 어디로 가고 싶은 것을 어떻게 표현했죠? Somewhere exotic. 그쵸? Somewhere가 명사로 앞에 나왔고 형용사 exotic이 뒤에서 수식하고 있어요. 이렇게 something, someone, somebody, somewhere 처럼 thing, one, body, where 이렇게 끝나는 명사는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우리 이 번 서술적 용법으로 들어갑니다. 서술적 용법이란 형용사가 주어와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경우인데요. 즉, 형용사가 무슨 자리에 온다? 보어 자리에 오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주격 보어부터 한번 볼게요. 동사 뒤에 와서 주어에 대한 정보를 더해줍니다. 형용사 보어라고도 하는데요. 문장을 볼게요. My room is small and dark. 내 방은 작고 어둡다. 자, 형용사 small과 dark는 주어인 my room의 상태를 알려주고 있죠. 다음 문장 볼게요. You look nice in that uniform.
너는 멋져 보인다. 그 제복을 입으니까. 자, 형용사 nice는 누구의 모습이죠? 주어 you의 모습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 목적격 보어를 갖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형용사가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를 서술합니다. 자, 문장을 볼게요. I found the little boy smart. 나는 알게 되었다. 그 작은 소년이 똑똑하다는 것을. 자, 여기에서 동사 found는요, 오형식 동사로 뭐뭐를 발견했다 보다는 알게 되었다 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형용사 smart는 목적어인 the little boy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죠? 그 작은 소년이 똑똑한 거니까요. 그래서 목적어 뒤에 와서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형용사가 등장한 경우입니다. 괜찮죠? 다음 문장 볼게요. His discovery will make him famous. 그의 발견은 만들 것이다. 그를 유명하게. 자, make가 오형식 동사죠? 뒤에 형용사 famous는 누가 famous하다는 겁니까? 목적어 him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목적 보어가 되는 거죠. 자, 아래를 잠깐 볼까요? 나열된 형용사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다 A로 시작한다는 건데요. 이 형용사들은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명사 바로 앞에서 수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기억하세요. 문제로 자주 등장합니다. 문장 볼게요. The baby is fast asleep 이라고 써야지 asleep 이라는 형용사를 명사 앞에 써서 asleep baby 라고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A로 시작하는 이러한 형용사들은 서술적인 용법으로만 쓰인다. 꼭 명심해 주세요. 삼 번으로 갈게요. 용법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형용사가 있대죠. 자, 명사 바로 앞에 올 때의 뜻과 그렇지 않을 때의 뜻이 다르다는 얘기인데요. 특히 certain과 present 이 형용사들은 빈출되는 형용사니까 이러한 규칙성을 알아두면 우리말 해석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certain만 볼게요. Koalas only eat a certain kind of leaf. Certain kind로 명사 바로 앞에 왔으니까 특정한 종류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장. I'm certain that he will do better this time.
I'm certain는 나는 확신한다 라는 뜻이죠. 뒤에 바로 명사가 없으니까 서술적인 용법입니다. I의 상태를 나타내니까 서술용법 구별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우리 B로 넘어가서 형용사의 위치를 한번 보죠. 일 번, 두 개 이상의 형용사가 명사 앞에 사용될 때의 순서가 있습니다. 사실 예문을 덩어리로 기억하는 것이 제일 편하고 좋은 방법이긴 해요. 하지만 공식처럼 외워도 좋습니다. 순서 한번 볼게요. 관사, 지시사 플러스 수량 플러스 성질이에요. 아, 성질 앞에 수량을 먼저 써준다 라는 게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예문을 보세요. Those two cute babies. 자, those 지시하고 있죠. Two 수량이고요. Cute 성질의 babies 명사. 그쵸? Those two cute babies. 요걸 하나의 덩어리로 외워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Many comfortable chairs. 자, many 수량이죠. Comfortable 편안한 성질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chairs 명사가 왔네요. 그래서 many comfortable chairs. 괜찮죠? 자, 그 아래는요. 성질 형용사가 여러 개일 때의 순서가 나와 있는데요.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만 성질은 주관적인 의견을 먼저 쓰고 객관적인 사실이 나중에 온다 정도만 알고 여러분 스스로 예문 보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번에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일 번 한번 볼게요. 앞서 선생님이 언급한 대로 something, someone, somebody, somewhere처럼 thing, one, body, where 이렇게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고 했죠? 예문 볼게요. When he wants something sweet, he eats chocolate and candy. Something sweet로 썼어요. 그렇죠? 형용사 sweet가 명사 뒤에서 수식하고 있어요. 해석하면 단 것, 달콤한 것 정도가 되겠네요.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형용사에 다른 어구가 붙어 있을 경우, 자, 형용사에 다른 어구가 붙어 있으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덩어리를 잘 묶어줘야 돼요. 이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문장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문장 볼까요? These are masks showing the emotions of the characters in the drama. 이것들은 가면들이다. 드라마 속 등장인물들의 감정을 보여주는.
자, 지금 문장에서 showing부터 문장 끝까지를 묶어서 masks라는 명사에 연결해야 합니다. 그쵸? 현재 분사의 개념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나요? 능동과 진행의 의미였죠. 우리말로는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고 잘 알고 있나요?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보이는 거예요. 문장 하나 더 볼게요. The girl has a basket full of candy. 그 소녀는 갖고 있다. 바구니를 사탕으로 가득한. 자, full of candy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a basket을 수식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지금처럼 full of something 이라고 나오면요. 이 덩어리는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뒤에서 덩어리 묶어주는 연습 많이 하세요. 삼 번으로 갑니다. 수사 플러스 단위 명사 플러스 형용사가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이는 경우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예문 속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에 보시면 fourteen hundred meters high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걸 그냥 하나의 형용사 덩어리로 이해하는 것이 좋아요. 해석하면 천사백 미터의 높이, 그쵸? 아니면 천사백 미터 높이의 무엇 무엇. 지금은 앞에 있는 명사 mountain이 되겠죠. 자, 이 세 단어가 하나의 덩어리로 형용사처럼 쓰일 때는요, 명사 뒤에 와야 되고요. 그런데 바로 아래 예문을 보면은 같은 뜻의 표현이 명사 바로 앞에서 꾸며줄 수도 있죠. 근데 이때는 하나의 단어처럼 만들어서 중간에 하이픈을 꼭 넣어줘야 합니다. 이런 표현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운 핵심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일 번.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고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명사 앞이나 뒤에서 바로 붙어 수식해주는 경우를 한정적인 용법이라고 하고, 보어 자리에서 앞의 주어나 목적어를 수식해주는 경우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이 번. 두 개 이상의 형용사가 명사 앞에 올 때에는 관사 플러스 수량 플러스 성질 플러스 명사 순서로 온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는 꾸며주는 표현의 덩어리를 잘 묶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깔끔하게 복습 포인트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복습 열심히 해주시는 거 저 잘 믿고 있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